안녕하세요. 럭셔리 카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5 토요타 RAV4 하이브리드 모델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2025년형 RAV4 하이브리드는 외관에서부터 한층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더 날렵해진 LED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그릴 디자인으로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의 유려한 라인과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하고 후면부의 테일램프 역시 현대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소재와 깔끔한 마감이 눈에 띕니다. 대형 12.3인치 터치스크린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직관적인 UI 덕분에 운전 중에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넓은 2열 공간과 평평한 적재 바닥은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충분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2025 RAV4 하이브리드는 2.5리터 4기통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 출력 약 219마력을 발휘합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이 장착되어 도심 도로는 물론 비포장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하이브리드 특유의 부드러운 가속과 뛰어난 연비 효율이 장점입니다. 특히 도심 복합 연비는 동급 최고 수준을 기록하며 주유소 방문 횟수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여기에 360도 파노라마 뷰 모니터와 후측방 경고 기능까지 더해져 주차나 차선 변경 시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2025 토요타 RAV4 하이브리드는 스타일, 효율, 안전성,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하이브리드 SUV로 합리적인 유지비와 높은 상품성을 갖춘 모델입니다. 여러분이 도심에서든 자연 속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도 믿음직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럭셔리 카즈는 앞으로도 최신 럭셔리 차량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